꽃이 뭡니까, 먼지털이 같은 형태로 이렇게
보라, 분홍색.
그죠?
보라색으로 이제, 그래 이게 아마 그 꽃이 붉은 귀신같이 그렇다고 해서 자귀나무로 하는 건데, 이게 곧 있으면 꽃이 필 겁니다, 이제.
저기 하나 저기 하나 보이네.
우리 동네에 피던데.
그래서 이 꽃이
저기 연보라, 연분홍.
분홍색.
보입니까?
연분홍으로 저기 가운데.
이 꽃이 피면은 해수욕장 개장해야 됩니다. 이게 이름이 족제비쌀입니다. 족제비쌀이.
아카시아가 아니고요?
아카시 아닙니다.
이게 보라색 꽃 피는 거예요?
예, 맞네.
예쁘더라고.
이 기다랗게 쪽제비 꼬리같이 생겼다고 족제비쌀인데, 이게 아카시아하고 아카시나무하고 쌀이나무를 교잡해서 만들었는데, 이게 자라는 거는 쌀이같이 자라잖아요.
예. 아, 예. 아, 예.
잎은 아카시 잎 같잖아요.
예.
쌀이나무는 아니잖아요. 쌀이나무는 잎이 세 개로 돼 있는데 이게 아카시 잎으로 해서 이 족제비쌀인데, 이게 언제 우리나라에 많이 심게 되느냐면은 경부고속도로 만들고 그 절개지 이거 심어놓으면 잘 자라서 지금 이게 쭉 이 보세요.
예. 예.
쌀하는 거는 쌀이 같이 한 대고 쭉 가지가 안 붙이고 쭉 이리 올라요.
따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지방에서는 먹었다고 그러는데 저희들은 어렸을 적에 안 먹었어요.
이거 뱀딸기다. 뱀딸기. 뱀딸기야.
뱀딸기.
그래, 우리 뱀딸기야. 이거 먹으면 안 돼.
못 먹게 하잖아. 는 그냥 말나리입니다. 그리고 섬말나리는 이런 게 치마 같은 게 두 개, 세 개씩 있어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요 온나무는 저는 엄청 만지면 안 돼요.
저기 뭐지?
네, 훈련받은 줄 안다니까요.
하늘나리?
하늘 말라리.
하늘말나리?
네, 군락지 같아.
어, 예.
작년에는 엄청
말라리 전나무도
요 산초는 앞으로 보세요. 산초는 냄새가 별로 안 나요.
아,
초피는 우리가 말하는 경상도 말로 제피라 하는 게 초피예요.
제피. 제피.
같은 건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산초나무는 그 열매만 먹죠. 잎은 안 먹는데 초피는 잎을 먹죠. 이게 향기 때문에.
네.
추어탕이라든지 이런 씨앗.
네.
보세요. 가시가 두 개로, 두 개 달려, 한 개.
아, 예.
가시가 두 개예요?
네, 그거는 너와집은 이제
아, 너와지
껍질이.
그건데, 예. 예, 그거는 조금 나무 껍질을 그리고 굴참나무 껍질로, 굴참나무 껍질이 굴피집입니다.
나무 껍질. 네. 아, 예.
굴참나무. 이거는 다른 종류인데 이게 꼭 그 열매가 오리나무 열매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근데 오리나무는 매끈한데 이거는 좀 가시같이 이렇게 돼요.
이 나무하고 비슷한데 잎 뒷면이 좀 하얗지. 그런.
굴참나무예요.
예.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아세요?
알고 싶어요.
예.
알려주세요, 선생님.
오동나무 비슷한 거.
오동나무 비슷해서 이 개오동나무예요.
대시예요, 여기.
개오동나무인데 열매가 쭉 이렇게 달려요.
오동나무 비슷한 개오동나무.
이제 열매 달린 거 보세요.
콩.
향이 너무 좋은데.
향이 너무 좋다.
약간 바닐라 같기도 하다.
진짜 진짜 진짜.
그쵸, 저 열매 달린 것도 그렇고.
오동나무가 있고 개오동이 있고 벽오동이 있고 참오동이 있어요.
이 그러면 개오동이라.
이거는 개오동나무.
개오동이래.
이건 여기 잘 안 나타나네. 이게 뒤에 무늬를 보면은 하얀 무늬가 Y자가 있습니다. 편백은 Y자고 화백은 요렇게 요렇게
그냥 V처럼?
W자라 우리는 W라고 그러죠. 그래서 편백은 PN 우리가 한글로 쓰죠. PY. 화백은 그래서 그렇게 구분을 해요. 아무것도 없으면 측백은 아무것도 없어요.
예? 어디가 와이라는 거예요?
네.
요요 사이에 보면 Y가 딱 돼 있다고.
예?
자세히 보면.
Y자가 나온다고.
들이 여기 와서 이도 피하고 소먹이로 와가지고 잠깐 그랬던 곳이고 좀 그 당시는 조금은 허술했던 그런 곳이에요. 근데 무늬가 기하학적 무늬인데 저 위에 한번 보세요. 기하학적 무늬. 근데 천전리 각석 하면 우리나라의 암각화의 대표적인 게 울산 반구대 암각화고 천전리 각석이에요.
네네.
다른 데 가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여기다. 이래. 포항 칠포리라든지 뭐 영주 가흥리, 그 다음에 저 성주의 고령 양전동, 그 다음에 경주 그 뭡니까 건강 그 무슨 대고 금장대, 그런데 다 암각화가 있지만 다 여기가 종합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금장대.
천전리.
그러니까 제일 많이 새겨져 있고 다양하게 새겨 있고 이걸 한 번만 새긴 게 아니고 계속해서 저기 성혈입니다. 저 가운데 저 동그란 나선형 무늬 위에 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 예, 저기 성혈이라고 해서 알바이, 알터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 네.
그래서 다산이라든가 이런 걸 상징하고 언제 됐냐면은 1970년에 됐어요. 그러니까 새기기는 524년, 525년 그때 새기는데 1970년에 생기시니까 약 1400년 뒤에 발견됐죠.
그래 여기에 그런 데다가 뒤에 이제 신라시대에 화랑들이 여기에 왔다가 가서 화랑유적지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명과 추명 두 가지 글이 있는데, 요 오른쪽에 두 가지 글이 있는데, 이 글은 신라 법흥왕 때, 이게 400 법흥왕 때 524년하고 537년 하여튼 그때 두 번의 이 왔는데 화랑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내가 왔다 갔다고 하는 그 글을 여기다 새겼어요.
인증샷 남겨.
예, 그러니까 인정샷을 남겼죠. 그리고 보면은 화랑들이 자기 이름도 새긴 것도 있어요.